문대리가 이게 확실히 안 잡히네. 아이, 꽃대도 많이 올라네.
얘 철쭉 얘를 찍으라니까.
어디?
철쭉 좋고. 아이고, 그럼 해봐, 찍어봐야. 여기 가을에 돼.
아니, 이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이 저기 뭐야 티피 철화 얘가 좀 시원치 않은 것 같다 했지요? 엄청 많이 번져가지고.
엄청나게 터져갖고 지금.
아, 아니 그 얘 다육이들이 엄청 많이 커져가지고 지금 화분에 꽉꽉 찼어. 물을 많이 먹어서. 오이, 이제 물이 살살 빠지는 것 같다.
맞아. 물 빠져.
어, 색깔이 빠지네. 아,
다 빠져라. 저기, 저기.
사랑초는 이게, 이게 햇볕을 못 봐서 지금 올해는 꽃을 못 보여주네.
아니, 꽃, 아니요, 꽃피시가 저 파리도 흘러온다.
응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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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놈 하나 핀 놈, 저놈 찍어보라.
아유, 하늘 핀 거 뭐가 이뻐.
아, 이렇게 하나 딱 찍으면 이쁘다니까.
사스큐 얘는 이제 다 필 거야. 요거 남았어.
아이고, 몇 개 또 피어.
어, 또 있어. 아, 이 카랑코 위에 꽃이 이쁘다.
얘가 얘하고
어? 어, 얘 카랑코에 얘, 얘는 팝콘 같잖아.
얘한테 접붙여.
꽃 저기가 완전히.
접붙였어.
어, 얘 꽃 졌네?
응, 오늘 보고 쳐서 해줬어. 흑퍼 막.
소송록인가? 얘 이름 잊어버렸다. 선인장.
<coughs>
어, 얘는 막 벌어진다, 이제. 궁뎅이들.
어떤 놈 모르.
아, 얘, 얘 다 갈라져, 갈라졌잖아. 어.